안녕하세요. 오늘은 원형 모티브를 사용해서 쿠션 커버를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한쪽은 이 원형 모티브를 사용할 거고 다른 한쪽은 이 원형 모티브를 사용할 거거든요. 양쪽으로 각기 다른 모양으로 떠서 다른 느낌으로 쓸 수 있도록 양쪽을 다른 느낌으로 이 모티브하고 이 모티브를 사용해서 쿠션 커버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뜬 원형 모티브는 이 연일에서 나온 메종드 램술 메종이라는 실을 사용할 거예요. 이 실과 그리고 코바늘 5호가 필요하겠습니다. 여기 처음에 첫 번째 단 원형 모티브 첫 번째 단 뜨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사슬 5개로 원형코를 만들 거예요. 자, 한번 감았죠. 한번 감아서 빼고 빼서 요 실에다가 바늘을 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코를 걸고요. 사슬 5개를 떠줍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그리고 처음에 사슬 처음 떴던 곳에 코바늘을 넣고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은 원에 원형코가 만들어졌죠. 그리고 처음 단에서는 사슬코 3개를 떠서 한길긴뜨기를 떠주는데 이거 포함해서 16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원형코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16개를 떠야 돼요. 지금 2개, 셋, 넷, 다섯. 이거 뜨실 때 이거 남은 실을 같이 이렇게 잡고 뜨면 나중에 실 정리할 때 편하거든요. 같이 조금 힘들어도 잡아서 뜨시면 좋아요. 5개, 6, 7, 8, 9, 10, 11, 12. 자리가 안 남으면 이렇게 좀 당겨가면서 마저 더 뜨시면 됩니다. 12, 13, 14, 15, 16. 약간 좀 빽빽한 느낌으로 한길긴뜨기가 이 원형코 16개가 채워졌어요. 그리고 이제 빼뜨기를 해줘야 하는데, 처음에 사슬 하나, 둘, 세 개 올린 데 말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했던 이 머리 부분 있죠? 예, 여기에 넣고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한길긴뜨기 16개로 첫 번째 단 원형 모티브를 떴어요. 자, 두 번째 단 원형 모티브는 여기 한길긴뜨기 하나에 한길긴뜨기 두 코를 떠서 코늘림을 해주시면 됩니다. 기둥코 3개 올리고요. 우리가 처음에 빼뜨기 했던 이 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한길긴뜨기 2개를 떠주세요. 이쪽에다가 한길긴뜨기 2개. 여기는 하나인데 여기는 2개죠. 이쪽에 하나 있는 거는 마지막에 뺑 돌리고 마지막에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 더 떠줄 거예요. 자, 여기 하나에 한길긴뜨기 2개씩, 또 하나에 한길긴뜨기 2개씩, 이렇게 해서 쭉 돌아가서 떠줄게요. 한 코에 한길긴뜨기 2개씩, 이렇게 2개씩 떠주고요. 제일 마지막 코는 처음에 우리 여기 사슬 3개만 넣었잖아요. 하나만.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 더 떠주시면 이 코에 한길긴뜨기 2개 코늘림이 되겠죠. 이렇게 하고, 자, 빼뜨기를 해야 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사슬 3개 한 대 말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했던 이 머리에 바늘을 넣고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두 번째 단까지 이제 뜨게 됐고요. 다음에 세 번째 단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단은 이렇게 코늘림 2개 했죠. 이번에는 하나는 그대로 뜨고 하나에서만 코늘림 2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일단 한길긴뜨기 기둥코 사슬 3개로 뜨고요. 이 다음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바로 우리가 빼뜨기 했던 그 부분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뜨고 그 다음 거에 한길긴뜨기 2개를 뜨면 됩니다. 하나, 둘. 자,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2개 떴어요. 여기는 마지막에 또 한길긴뜨기를 더 떠서 2개 모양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이쪽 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2개.
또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 이런 식으로 삥 둘러가서 이쪽까지 떠주세요. 이렇게 삥 둘렀고 마지막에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 그리고 한길긴뜨기 하나 뜨시고 마지막에 우리 사슬 3개 올린 부분 있죠? 그 옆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더 떠주세요. 이렇게 하면 마지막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두 개 이렇게 되겠죠. 한길긴뜨기 하나, 이것까지 해서 한길긴뜨기 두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빼뜨기 할 때 사슬 3개 했던 부분 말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했던 이 부분에 바늘을 넣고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코 더 떠주고요. 가위로 잘라서 실을 쭉 잡아 당겨줍니다. 한 번 더 당겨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원형 모티브 3단까지 이렇게 완성을 해봤어요. 이번에는 여기 바탕 뜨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원형 모티브를 사각 모티브로 만드는 이 바탕이 첫 번째 단인데요. 뜨는 방법은 이쪽을 먼저 이렇게 볼게요. 여기는 한길긴뜨기, 여기는 두 길 긴뜨기를 양쪽으로 떠줬어요. 한 코에 두 길 긴뜨기를 두 개를 넣었어요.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두 개 넣고요. 긴뜨기 두 개, 짧은뜨기 두 개 이렇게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한 코에 두 길 긴뜨기를 두 개 넣어주고 그 다음부터는 한 코씩 한길 긴뜨기 두 개, 긴뜨기 두 개, 짧은뜨기 두 개, 긴뜨기 두 개, 점점 늘려가는 거죠. 한길 긴뜨기 두 개, 그리고 두 길 긴뜨기 두 개를 한 코에 넣었어요. 그리고 이 사이에는 사슬 두 개를 넣었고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직접 떠볼게요. 자, 실 아무 곳에나 잡고 여기 한쪽에 코를 넣고 실을 잡아옵니다. 여기서 두 길 긴뜨기, 저는 이쪽 부분부터 시작을 할게요. 두 길 긴뜨기는 사슬코 4개로 기둥코를 잡죠. 하나, 둘, 셋, 4개. 이쪽에 보면 두 길 긴뜨기 2개를 한 코에 떴어요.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감아서 처음에 바늘 넣었던 이 부분에 넣고 두 길 긴뜨기를 한 번, 두 번에 빼주시면 됩니다. 두 길 긴뜨기를 2개 넣은 게 됐죠? 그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 2개를 한 코 한 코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둘, 그리고 긴뜨기 2개, 긴뜨기를 2개 떠줍니다. 그리고 짧은뜨기 2개, 하나, 둘, 그리고 긴뜨기 2개, 그리고 한길 긴뜨기 2개, 그리고 두 길 긴뜨기를 한 코에 2개를 넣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두 번 감아서 여기 한 코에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한 세트가 되는 거예요. 점점 길이가 늘어났다가, 길이가 점점 줄었다가 길이가 점점 늘어나는 식으로 떠지겠죠. 그리고 이 사이에는 사슬 2개 이렇게 떠주시면 되고요. 뒤로 돌려보면 이 남았던 실을 계속 잡아서 뜨면 나중에 실 정리할 때 그냥 잘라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따로 돗바늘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바로 잘라주면 되니까 조금 귀찮더라도 뜨실 때 실을 잡아서 뜨시면 좋아요. 이게 사슬 2개까지 떴고요. 그 다음 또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뜨시면 됩니다. 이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길 긴뜨기를 2개, 한 코에 두 길 긴뜨기를 2개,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한 코에 한 개씩 2개를 뜹니다. 한길 긴뜨기 떴고요. 이제 긴뜨기를 2개, 2개 뜨고 짧은뜨기 2개, 짧은뜨기 떴으니까 이제 더 늘어나야겠죠? 긴뜨기 2개, 그리고 한길 긴뜨기 2개, 그러면 두 길 긴뜨기를 한 코에 2개 뜨고 사슬 2개. 이렇게 하면 이제 두 면이 떠졌죠? 이런 식으로 나머지도 쭉 떠주시면 됩니다.
두 길긴뜨기를 한 코에 두 개씩 뜨고, 그리고 긴 이제 한길긴뜨기 두 개, 그리고 긴뜨기. 이제 이렇게 나온 부분에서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 이 한 코에 하나를 더 넣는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 하나에 하나. 여기서도 두 길긴뜨기 두 개, 한 길긴뜨기 두 개 했으니까 이제 긴뜨기 할 차례죠. 이 코만 보시면 돼요. 여기에 하나니까 여기에 넣으시면 되겠죠? 긴뜨기 한 개, 그 다음 거, 다음 한길긴뜨기의 코니까 이 다음 여기 코에 넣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긴뜨기, 그 다음 거에 짧은뜨기, 짧은뜨기 두 개 하고 긴뜨기 두 개, 그리고 한길긴뜨기 두 개, 두 길긴뜨기를 한 코에 두 개씩 하고 사슬 두 개, 그리고 그 다음 거에 두 길긴뜨기 두 개, 한길긴뜨기 두 개, 긴뜨기 두 개, 짧은뜨기 두 개, 긴뜨기 두 개, 한길긴뜨기 두 개, 그리고 마지막에 두 길긴뜨기를 한 코에 두 개 뜨고 사슬 두 개 떠서 마지막에 빼뜨기 할 때도 마찬가지로 사슬 4개 했던 거 말고요. 그 다음 거 두 길긴뜨기 했던 거기에 머리에 꽂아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원형 모티브, 첫 번째 원형 모티브의 바탕 첫 번째 단을 완성했어요. 이제 바탕 두 번째 단을 뜰 순서인데 두 번째 단은 간단해요. 그냥 여기 코 하나에 한길긴뜨기를 하나씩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처음에 우리 사슬 두 개 했던 이 부분에다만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 한길긴뜨기 두 개를 넣어주면 됩니다. 자, 여기 하나에 무조건 한길긴뜨기 하나씩 뜨시고 마지막에 여기 사슬 2개 있던 부분에 한길긴뜨기 2개, 사슬 2개, 한길긴뜨기 2개, 모서리 이렇게 뜨시면 돼요. 자, 보여드려 볼게요. 사슬 3개로 한길긴뜨기 기둥코 올리고요. 여기서부터 한길긴뜨기를 쭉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만 뜨면 되니까 어려운 거 없으시죠? 이렇게 쭉 이렇게 한길긴뜨기 하나씩 뜨고 여기 사슬 2개 부분 있죠? 여기만 한길긴뜨기 2개, 사슬 2개, 그리고 한길긴뜨기 2개 이렇게 해서 뜨고 똑같이 또 하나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이렇게 떠서 해서 쭉 삥 둘러서 떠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마지막에 빼뜨기 할 때도 사슬 2개 하고 빼뜨기는 여기 기둥코 3개에다 하는 게 아니고 이 다음 거 여기에다가 해서 빼뜨기를 하시면 이렇게 원형 모티브, 사각 모티브를 뜰 수 있습니다.